오늘은 어제와는 달리 에이아이 반도체 대다수 종목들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에이아이 관련주인 마이크로소프트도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했고 애플 영 점 삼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나머지 Magnificent Seven 주식들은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알파벳은 영 점 팔구 퍼센트, 메타는 영 점 삼구 퍼센트, 아마존은 일 점 삼육 퍼센트, 테슬라가 가장 많이 일 점 팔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뉴욕 증시 역시 장 초반에는 하락분을 딛고 소폭 상승 마감에 성공했습니다. 미국 증시가 소폭이지만 일제히 상승했음에도 캐나다의 중국산 전기차 백 퍼센트 관세 부과 소식으로 테슬라가 급락을 하자 미국의 전기차는 리비안을 제외하고 일제히 함께 하락했습니다. 오늘 테슬라 일 점 팔팔 퍼센트, 루시드는 삼 점 오이 퍼센트, 니콜라는 이 점 일칠 퍼센트 각각 하락했습니다. 이에 비해서 리비안은 영 점 팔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일단 테슬라는 일 점 팔팔 퍼센트 하락한 이백구 점 이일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어제도 캐나다의 관세 부과 소식으로 삼 점 이삼 퍼센트나 급락을 했었습니다. 캐나다 악재로 이틀 연속 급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캐나다는 중국산 전기차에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는데 캐나다는 테슬라 이외에는 중국산 전기차를 수입하지 않고 있어서 테슬라만 관세 적용을 받을 전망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캐나다 정부는 중국산 전기 자동차의 백 퍼센트, 철강 알루미늄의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의존도가 큰 캐나다는 그동안 중국산 전기차와 배터리, 태양전지, 철강 등 이 제품의 높은 관세 장벽을 세우려는 바이든 정부의 움직임에 동참을 해왔습니다. 앞서 미국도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네 배 인상했었습니다. 엔비디아가 실적을 내놓은 후에는 주요 경제지표가 또 발표됩니다. 오는 이십구 일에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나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이 수치가 이십삼만 사천 건을 기록해서 직전 주간 이십삼만 이천 건 대비 소폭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십 일에는 페드가 가장 중시하는 물가지표 칠월 개인 소비지출 피씨이 물가지수가 공개가 됩니다. 삼십 일 공개되는 칠월 개인 소비지출에도 시장의 관심은 향하고 있는데 칠월 피씨이는 전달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오르면서 전월과 같거나 소폭 높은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물가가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는 수준의 안정적 모습이 이어질 경우 연준의 구월 금리 인하에 힘을 보탤 것으로 전망됩니다.
구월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하 가능성은 여전히 높지 않은 것으로 나옵니다. 시장은 페드가 구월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이상 내릴 가능성을 백 퍼센트 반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릴 가능성 육십오 점 오 퍼센트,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할 빅 컷 가능성 삼십사 점 오 퍼센트 반영 중입니다. 구월 금리 인하폭은 다음 달 육 일 미국 노동부가 공개할 팔월 고용보고서에 달렸다는 분석 또한 있습니다. 실업률이 유월에 사 점 일 퍼센트에서 칠월에 사 점 삼 퍼센트로 오른 데 이어서 팔월에 추가 상승할 경우 빅 컷 가능성이 뛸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소비자 신뢰지수는 개선세를 이어갔습니다. 미국 컨퍼런스 보드에 따르면 팔월 미국 소비자 신뢰지수가 백삼 점 삼을 기록해서 상향 조정된 칠월 수치 백일 점 구보다 상승했습니다. 다우존스 통신이 집계한 예상치 백일도 웃돕니다. 이에 미국 경기가 바닥이 단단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금리 선물 시장은 현재 연준이 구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인하할 확률 삼십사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기준금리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인하 확률은 사십사 점 이 퍼센트 반영하고 있고 연말 십이월 기준까지 일 퍼센트 금리를 인하할 확률은 사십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지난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잭슨홀 심포지엄 연설에서 금리 인하를 시사하자 미국의 주식시장에 새로운 상승문을 연 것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월가의 베테랑 짐 폴스는 주식의 강세장이 분명해졌다면서 주식시장에 그동안 없었던 훨씬 더 긍정적인 힘이 생겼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전후 역사상 연준이 긴축 기조를 유지한 가운데 강세장을 이어간 것은 이번이 유일하다면서 일반적으로 연준은 상승장 시작 전에 양적 완화를 단행한다고 설명합니다. 연준이 사실상 통화정책 기조전환을 공식화하면서 미국 증시 강세장 시작점으로 되돌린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월가의 강세론자인 폴스는 내년에도 주식시장 상승세가 이어지고 경기 침체도 조만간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그는 소비자 및 기업의 견고한 대차대조표와 육조 달러 약 팔천조 원에 달하는 머니마켓 펀드를 낙관론의 근거로 뽑았습니다. 엠엠에프라고 합니다. 머니마켓 펀드. 자산 운용사가 고객의 돈을 걷어서 펀드를 만들어서 단기 금융상품에 투자해서 수익을 얻는 초단기 금융상품이에요.
파킹 통장처럼 단 이틀만 넣어놔도 수익을 어, 얻을 수 있습니다. 은행의 보통예금, 저축예금, 당좌예금처럼 지속적으로 입출금을 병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현금화할 수 있는 자금입니다. 폴슨은 경기 침체가 우리를 무너뜨릴 만한 취약점을 찾기가 어렵다고 생각한다면서 비관론이 여전히 매우 우세하다는 것은 사람들이 상당히 보수적이라는 것을 방증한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연준의 금리 인하 폭보다는 피벗이 중요하다고 진단합니다. 폴슨은 연준이 영 점 이오 퍼센트나 영 점 오 퍼센트를 낮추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통화정책을 완화하려는 의도가 내년까지 강세장을 이어가는 새로운 지지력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최근에 미국 대선 현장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을 정도로 변화가 많습니다. 제삼 후보에서 사퇴해서 자신을 지지하고 나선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트럼프 전 대통령 후보 인수위원회에 합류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최근 해리스 부통령이 지지율로 밀리고 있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 상승에 어떤 영향을 줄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에서 이십오 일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해리스 부통령은 사십팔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어서 사십사 퍼센트를 얻은 트럼프 전 대통령을 앞선 것으로 나타났는데, 지난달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여론조사에서 팔 퍼센트의 지지를 받은 만큼 케네디 지지층 흡수 여부에 따라서 결과가 뒤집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해리스 부통령 측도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뒤지고 있던 경제 분야의 지지율을 크게 끌어올리면서 격차를 오차범위 이내로 좁혔습니다. 유권자 대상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경제와 고용에 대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책은 사십삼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었고 해리스 부통령은 사십 퍼센트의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해당 여론조사의 오차범위 사 퍼센트 내에 해당합니다. 지난달 실시된 같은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십일 퍼센트 차로 앞섰었습니다.